안녕하세요, 키친빌런입니다. 꼬릿한 치즈향과 소스의 꾸덕함 하면 떠오르는 까르보나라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들어가는 재료로는 guanciale, 페코리노 치즈, 계란 노른자, 후추가 들어갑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큰 볼에 페코리노 치즈를 갈아 넣어주세요. 그런 다음 계란 노른자를 따로 분리해서 함께 넣어줍니다. 관찰레를 잘 다듬어 잘라서 준비해줍니다. 관찰레는 돼지의 볼살을 염장해서 만든 염장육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짜기 때문에 관찰레가 들어가는 요리는 염분 조절이 필요합니다. 이제 아까 잘라둔 관찰레를 약한 불에 겉이 아주 바삭해질 때까지 구워주세요. 관찰레는 볼살이라 팻이 엄청 많이 나오기 때문에 센 불에 익히면 순식간에 타버리니까 조심해주세요. 그렇게 볶은 관찰레의 기름을 걸러주세요. 이 기름이 까르보나라의 핵심이라 꼭 필요합니다. 짜장에 들어가는 돼지기름만큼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걸러준 기름을 아까 준비해둔 큰 볼에 조금씩 넣어서 섞어주며 소스화 시켜줍니다. 이제 준비는 끝났습니다. 파스타를 삶아주죠. 다 삶은 면은 관찰레와 면수를 더 넣고 알덴테보다 아주 약간 더 익혀주고 원래는 불에서 내려서 잔열로 익히지만 날계란의 맛이 안 나도록 면을 삶았던 팟에 다시 올려 다시 한번 더블 보일링 방법으로 유화시켜서 마무리해줍니다. 가끔 팬에서 마무리하게 되면 계란이 너무 익어버릴까 팬을 너무 오래 방치해서 파스타의 온도감이 없어짐과 아예 식어버릴 수도 있고, 한편으론 팬이 아직 너무 뜨거워서 에그소스가 순식간에 익어버려 계란이 씹히는 이물감이 느껴지는데, 이렇게 더블 보일링 방식으로 만들면 먹기 전까지 따뜻함을 유지하면서 아무런 이물감 없이 소스를 맛볼 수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영상이 요리를 좋아하시는 모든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